안녕하세요. 아껴서 돈 왕창 버는 이야기를 하고 싶은 주부허단입니다. 머리를 딩 한 대 맞은 것 같았어요. 정말 정말 짜릿했습니다. 신나지 않겠습니까? 너무 재밌고 신이 나는 것 같아요. 그 쾌감을 알기에. 제가 주부허단 유튜브를 시작한 지 어느덧 한 달이 조금 넘었어요. 구독자가 100명이 되었답니다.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오늘은 그 기념으로 도대체 너는 언제까지 절약하니? 언제까지 아낄 거니? 아껴서 뭐 할 거니? 라는 주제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평생 아낄 것 같다. <laughs> 아껴서 신랑이 부동산 투자하는데 보탬이 된다. 댓글 모아 태산이다. 이 이야기를 조금 해볼게요. 저는 본투비 짠순이에요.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도 저축하는 걸 굉장히 좋아했어요. 이 돈 모아서 뭐 하고 이런 걸 굉장히 좋아했어요. 지금 생각나는 가장 큰 저축은 고등학교 3년 내내 그 학교에서 하는 저금 있잖아요. 그 적금을 들어서 고등학교 졸업과 동시에 서울로 달려가서 쌍꺼풀을 찝었습니다. 그게 제가 기억나는 가장 최초의 어떤 목돈을 모아서 내가 하고 싶은 걸 이뤄낸 저축이 아니었나 싶어요. 그 후에는 제가 돈을 모아서 또 노트북을 장만을 했어요. 대학교 다닐 때 휴학을 하고 중국에 유학이 가고 싶어서 유학 비용이나 비자 비용이나 학원비나 이런 것들을 제가 스스로 이제 알바를 해서 마련을 했죠. 대학생 때 이뤄본 가장 큰 저축. 어렸을 때는 이렇게 소소하게 푼돈을 모아가지고 그냥 저금통에 넣고 은행에 넣어서 목돈이 되면 내가 원하는 걸 이루고 이런 식이었어요. 결혼하고 나서는 씀씀이가 꽤 컸죠. 어느 날 제가 생활비를 오빠 이번 달에 20만 원을 더 썼다. 20만 원만 더 나한테 보내줘 라고 했을 때 이제 신랑이 부동산 투자를 시작을 하면서 저한테 말을 해주더라고요. 처음부터 예산을 20만 원을 더 크게 잡았다면 상관이 없다. 하지만 예상이 없는 지출이 나오는 건 안 된다. 만약에 제가 한 달에 10만 원을 추가로 더 사용을 했잖아요. 이 10만 원은 대출을 3천만 원을 일으킬 수 있는 이자예요. 그냥 4%로만 따지면 4, 32에서 120만 원이잖아요. 이거를 월로 나누면 한 달에 10만 원이에요. 그럼 제가 한 달에 20만 원을 더 사용을 했다면 6천만 원 대출할 수 있는 기회가 날아가는 겁니다. 사실 제가 이렇게 10만 원, 20만 원 아낀 걸로 부동산을 매매하는 데 있어서는 원금에 어떤 도움을 줄 수는 없어요. 하지만 이 3천만 원, 6천만 원 대출을 일으키는 데는 큰 도움이 될 수가 있어요. 그렇게 되면 원래는 1층을 매매할 수밖에 없는 비용인데 제가 이렇게 10만 원, 20만 원을 아낀 이 비용 덕분에 중층 이상의 집을 매매를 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조금 더 아끼면 로얄층으로 갈 수 있는 겁니다.
사실 이게 10만 원, 20만 원이 큰 돈이 아닌 것 같아도 이렇게 대출금이랑 연관을 해서 생각을 해보면 이 돈을 허투루 사용을 할 수가 없더라고요. 이거 굉장히 신박한 계산법 아닌가요? 저는 처음에 신랑한테 이 이야기 듣고 진짜 머리를 딩 한 대 맞은 것 같았어요. 그래서 지금도 더 잘 절약을 하게 된 것 같아요. 신랑이 이렇게 말해준 덕분에. 아파트를 매매한 이후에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이렇게 생활비를 꾸준히 아끼기 때문에 그 물건을 계속 가지고 갈 수가 있는 거거든요. 보통은 하락장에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하락장인 걸 알면서도 매도를 하는 이유가 원리금이 부담되기 때문이거든요. 하지만 이렇게 아끼는 생활을 하다 보면 이 원리금 부담을 조금은 줄여줄 수가 있어요. 소비 통제가 되기 때문에요. 저희 집에서는 제가 수비수고 신랑이 공격수잖아요. 그래서 수비수가 이렇게 잘 아끼고 절약한 돈으로 전방에서 공격을 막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이 이야기를 알고 나서는 아끼는 게 너무너무 신나고 재미있고요. 한 달에 5만 원만 아껴도 제 자신이 너무 기특하고 대견하더라고요. 왜냐면 저희는 생활비가 어느 정도 통제가 되는 집안이기 때문에 생활비 집행 내역이 굉장히 타이트해요. 보면 기타 비용도 많이 들어가 있지가 않고 여기서 만약에 5만 원, 10만 원이 절약되었다. 지난달에 17만 원 아꼈잖아요. 정말 정말 짜릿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무작정 아끼면 제 입장에서는 나는 이렇게 너무 많이 아끼고 산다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신랑도 이에 대한 보상으로 만약에 부동산을 매도를 하게 되면 거기에 몇 퍼센트는 저희가 어디 여행도 가고 이렇게 사치는 아니지만 우리 가족이 다 같이 즐길 수 있는 무언가를 해요. 그래서 지난번에도 사액으로 푸꾸옥에 다녀오기도 했답니다. 이렇게 보상이 있어야지 저도 더 아낄 맛이 나고 신나지 않겠습니까? 이렇게만 들으셔도 제가 왜 아끼고 사는지, 이 아끼는 이 생활이 얼마나 재밌는지 조금 짐작은 하시겠죠. 그리고 돈도 모아보는 사람이 더 잘 모을 수가 있다고, 제가 어렸을 때 그렇게 모아봤던 경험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더 크게 돈 모으는 거에 대해서 너무너무 재밌고 신이 나는 것 같아요. 그 쾌감을 알기에. 지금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도 대부분 이제 저랑 성향이 비슷하시지 않을까 싶어요. 더 잘 살고 싶고 더 아끼고 싶고 이 아낀 돈을 어떻게 하면 더 큰 효용을 느낄 수가 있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서 제 채널을 구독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거든요. 돈을 크게 모아본 경험이 없으시다 하면 일단 처음은 본인 가정이 얼만큼의 소비를 하는지를 명확하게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한 두세 달치 내역을 뽑아놓고 한번 적어보세요. 아, 그럼 내가 어머나 이번 달에는 카페를 이만큼이나 갔네. 여기서 좀 아껴야겠다. 이번에 텀블러를 들고 다녀야겠다. 이런 계산이 나와요. 그러면 만약에 생활비가 300만 원으로 정해졌다. 그러면 이거를 초과하지 않고 사용을 해보세요. 한 달, 두 달. 나 이제 이 안에서 내가 소비 통제가 되네 라고 생각을 하면 그 후에는 3만 원 이렇게 아껴보는 거예요. 그 후에는 5만 원, 10만 원. 그리고 목적이 있으면 더더 더욱 좋겠죠. 저희처럼 이 돈을 아껴서 얼마의 대출을 일으켜서 부동산 투자를 할 것이다.
라는 목적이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제가 개인적으로 소소히 아낀 뭐 몇만 원 이런 것들은 주식을 사요. 이렇게 진짜 한 푼 두 푼 모은 돈으로 주식도 꽤 많이 샀어요. 오늘은 이렇게 저희 가족이 먹고 사는 이야기, 아껴서 뭐 할 건데? 언제까지 아낄 건데? 라는 이야기를 한번 나눠봤어요. 여러분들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다면 정말 기쁠 것 같아요. 구독자 100명 너무 감사드려요. 앞으로도 정말 이렇게 짜잘하게 돈 모아서 큰 돈 버는 이야기 해드릴게요. 같이 으쌰으쌰 해보자고요. 오늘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까지 좀 부탁드립니다. <laughs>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고맙습니다.